안녕하세요. 역사샘 김좌니쌤입니다. 여러분, 오늘 살펴볼 내용은 종교개혁이에요. 그랬을 때 우리 이전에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 살펴봤잖아요. 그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가 어떻게 발전을 했는지 그 내용에 대한 결과물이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학습 목표 얘기하고 종교개혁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 무엇이냐? 종교개혁의 배경에 대해서 파악하고 이후에 전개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어, 종교개혁이라는 게 왜 일어나게 됐는지랑 그리고 어떻게 진행됐는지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 돼요. 자, 우리 한번 저번 시간에 했었던 거 복습 한번 해보자고 하면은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의 특징 뭐였었죠? <laughs> 자, 그치. 어, 현실 비판, 현실을 냉혹하게, 냉철하게 보고요. 그리고 현실 안에 있는 교회를 비판적으로 볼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지. 그러니까 이제 남부 이탈리아 지역이랑은 다르게 북쪽 같은 경우는 종교개혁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배경 살펴볼게요. 이제 첫 번째로 배경. 왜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되었는가? 말씀드렸잖아요. 어, 교회, 교회의, 외의 타락이라고. 그랬을 때 뭐 가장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은 면죄부, 혹은 다른 말로 하, 아, 면, <laughs> 잘못 썼어요. 어, 면죄부가 아니지. 면죄부 혹은 뭐 면벌부, 어, 이게 있어요. 자, 면죄부 혹은 면벌부가 뭐냐면은 이거야. 사람이 죽어. 그럼 어디로 가? 천국이든 지옥이든 간단 말이야. 그런데 착하게 살지 못하면 어디로 가? 지옥이나 연옥으로 떨어지게 돼요. 그랬을 때 이 면죄부를 삶으로 인해서 누가? 내 어머니, 내 아버지, 나랑 친한 사람들이 천국에서 올라간다라는 거야. 어, 이게 바로 면죄부입니다. 그랬을 때 <laughs> 말이 되냐고 이게. <laughs> 보이지도 않는 내용이기도 하고 또 이거는 교회의 그 교리랑도 맞지도 않아요. 이게 왜 나오게 됐는가? 당시에 자, 레오 십 세가 있었습니다. 레오 십 세. 근데 얘가 이제 성당을 만들려고 해. 우리 르네상스 건축물 배울 때 이제 뭐 살펴봤냐면은 성 베드로 성당 봤어. 성 베드로 성당. 베드로 성당. 이거 엄청 크거든요. 그리고 엄청 화려해. 이 성당을 만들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니까 뭘 만드는 거야? 이러한 것들을 하는 거야. 어, 말이 안 되는 거야, 사실은. 자, 그리고 얼마나 수탈이 심했던지 이러한 얘기가 있습니다. 자, 독일은, 독일은 교황의 뭐? 젖소. 젖소가 뭐야 얘들아? 젖소가 어, 우유 먹기 위해서 기르는 소잖아. 그러니까 이게 독일이라는 게 교황이 짜면 짤수록 이렇게 세금이, 돈이 나온다는 거지. 이게 말이 되냐고. 한 국가가 이렇게 위상이 떨어졌습니다. 이러한 배경으로 인해서 이제 종교개혁이 일어났다는 거고, 그럼 종교개혁이 무엇이냐, 어, 어떻게 종교개혁이 진행이 되느냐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교개혁. 요 파트에서는 사람 세 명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돼. 우선 가장 먼저 누구? 마틴 루터. 마틴 루터를 살펴볼게요. 어, 루터, 루터 이분을 기억하셔야 돼. 이분 같은 경우는 priest야, 성직자란 말이야. 로마 카톨릭의 성직자였단 말이야. 그런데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거 너무 아니라는 거야. 뭐, 뭔 개소리야 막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야, 교황, 요, 내가 여러분들의 논리를 구십오 개를 들어가지고 까주겠어. 이게 뭐야? 바로 구십오 개조. 개조 반박문, 반박문이 되겠다. 요, 옳지 않아. 면죄부, 성경에 그런 얘기 없어. 얘기하는 거지. 어, 구십오 개조 반박문 통해서 면죄부, 면벌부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로마 카톨릭에 대해서 깠다라는 거지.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로마 카톨릭이 이 루터 귀엽게 보겠어요? 절대 그렇지 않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얘 죽여. 누구한테? 독일 황제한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독일 황제가 아이, 어떡하지 하면서 막 죽이려고 그래. 그랬을 때 당시 누가? 루터를 따르는 일반 시민이라, 아니, 국민들이라든가 또 누구? 농민들이라든가 영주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제후들이. 왜? 당시 독일은 교황의 젖소잖아. 로마 카톨릭에 대해서 부정적이란 말이야. 우리 루터 선생님 건들지 마세요. 그러면서 무슨 상황이 벌어져요? 황제와 교황 그리고 루터를 지지하는 제후들 간에서 자, 요렇게 보고 독일의, 독일의 내전이 발생하게 됩니다. 독일 내전. 그리고 이 내전으로 인해서 치고받고 싸워요. 그러다가 어떻게? 자, 그만하자. 아우크스부르크 화해라고 하는데, 음, 아우크스부르크, 아우크스, 크스, 부르크, 어, 화해를 맺게 되는데, 화해한다라는 거야. 어, 치열하게 싸웠거든. 그러면서 언제? 천오백오십오 년 요렇게 얘기하면서 루터파가 인정을 받게 되는 그러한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마틴 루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게, 오케이, 처음으로 어, 종교개혁의 트리거를 열었다라는 거, 구십오 개조 반박문, 이러한 내용들이 중요하겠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삽시간에 이 들불처럼 퍼져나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당시 교회 같은 경우는 유럽의 중세를 아주 그냥 암흑시대로 만드는데 일 등 공신을 한 거거든. 음. 그렇기 때문에 마틴 루터 이후에 또 누구? 바로 장 칼뱅이 나타나게 돼요. 장 칼뱅. 음. 자, 이분 같은 경우는 뭘 기억하셔야 되느냐? 바로 예정설입니다. 어, 힘들어. <laughs> 아, 잠시만요. 어, 예정설. 음. 글씨가 점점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자, 예정설이라는 건 뭐야? 예정되어 있다는 거야. 뭐가? 너희들의 구원이. 어, 십육 세기니까 한 천오백 년 전에, 어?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들을 위해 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혔어. 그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뭐야? 구원을 얻었다라는 거야. 교회에서 파는 면죄부, 면벌부 이딴 게 아니라 이미 여러분들은 신에 의해서 구원받았다는 거야. 그게 예정되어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 그 삶을 하루하루 소중하게 써야겠지. 하루하루 근면, 성실하게 살라는 거야. 근면 성실을 강조. 물론 신학적인 얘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제가 우리 교육 과정에서만 나오는 것만 추렸습니다. 음. 그랬을 때 장 칼뱅의 이러한 예정설, 근면성실 강조하는 내용들은 누구한테 인기가 많으냐? 바로 당시의 상공업자들, 도시라든가 이러한 곳의 상공업자들에게 인기가 많게 됩니다. 왜? 당시 이들이 성장하고 있는데 되게 많이 프레스를 하거든. 야, 교회에서 이제 야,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돈을 많이 가지려고 하면 안 돼. 왜? 이건 욕심이거든? 욕심은 결국에 뭐야? 죄거든. 그러니까 니네들 이러려고 하지 마. 돈 많이 벌려고 하지 마. 어, 근데 헌금은 많이 내. <laughs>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머, 장칼뱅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했어? 사랑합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인해서 당시 상공업자들을 중심으로 장칼뱅의 이러한 신학적인 신교적인 모습 사상들이 퍼져나가게 돼요. 프랑스, 네덜란드, 영국 요렇게. 그리고요, 플러스 여기서 중요한 게 또 뭐냐면은 이러한 내용으로 인해서 뭐가 자본주의가 성장하게 되는 거지. 자본주의 성장. 어, 얘들아, 이게 아래쪽이라서 너무 글씨 쓰기가 힘들다. 어, 양해 좀 해줘. 자, 그래서 요렇게 장 칼뱅 같은 경우는 예정설이 중요하다는 거, 요렇게 저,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되겠다. 어, 요렇게 해서 일 번, 요거 이 번 요렇게.
자, 이 두 분 같은 경우는 신학자였기 때문에 나름대로 종교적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려고 해. 그런데 좀 생뚱맞은 친구가 있어. 자, 누구냐? 바로 헨리 팔 세입니다. 헨리 팔 세. 자, 이분이 이제 종교개혁을 일으키는데 <laughs> 얘는 사실 종교개혁이라고 하긴 애매해. 어, 얘는 뭐냐면은 사랑한 게 죄는 아니잖아. <laughs> 어, <laughs> 미안합니다. 자, 어쨌든 무슨 말이냐? 헨리 팔 세는 왕이에요. 어, 영국 왕이야. 근데 당시에 국왕들끼리의 이 왕가들끼리의 결혼이 흔했단 말이야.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당시 세력은 누구였냐면은 에스파냐였단 말이야. 어, 카톨릭의 신봉자야, 수호자야. 그래서 영국 왕이었던 헨리 팔 세가 카톨릭의 이제 에스파냐의 공주랑 결혼을 해요. 근데 아, 안 예뻤나 봐. <laughs> 마음에 안 들었나 봐. 어, 누나기도 했고. 더불어서 아, 좀 막 간섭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당시에 또 누가 있었냐면은 앤 볼링이라고 이제 좀 예쁜 시녀가 있었어. 어, 좀 시녀? 약간 하층 귀족? 약간 음, 이런 느낌인데 어쨌든 정실 부인이 있었는데 두 번째 세컨가 생긴 거야. 어, 예뻐. 어, 검은 머리에 이제 앤 볼링 이렇게 하니까 아, 씨, 이혼하고 싶어. 이혼을 하려고 교황한테 이제 쭈뼛쭈뼛 갑니다. 그런데 당시 카톨릭에서 이혼을 허용해줘요? 허용하지 않아요? 안 해줘. 이혼하면 안 돼. 어, 신이 맺어준 그러한 커플인데 요걸 깰 수 있어? 안 돼. 더불어서 누구야? 헨리 팔 세의 와이프는 카톨릭의 왕족이란 말이야. 공주란 말이야. 그러니까 더더욱 안 돼. 로마 교황 입장에서는. 그런데 어떻게? 헨리 팔 세가 그래? 꺼져. 나 이혼할 거야. 이혼해버립니다. 그리고선 로마 카톨릭이랑 단교해버려요. 꺼져. 너희 아, 아니 안, 안 놀아. <laughs> 자, 그랬을 때 교회, 그 영국 안에 있던 교회의 그 핵심 코어를 그럼 어디로 가야 돼? 그 수많은 영국 교회의 그 대장이 누가 돼야 돼? 자기가 되겠다는 거야. 바로 뭘 때립니까? 수장령을 반포합니다. 수장령. 야, 영국에 있는 교회의 수장은 누구야? 영국 국왕이야. 사실 이런 걸 보면은 헨리 팔 세가 단순히 사랑에 미쳤다라기보다는 종교적인, 아, 종교적인, 정치적인 그러한 의도가 숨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교회의 그 수많은 재산이라든가 토지라든가 이러한 것들의 대장이 되는 헨리 팔 세로 가는 거지. 어차피 이 당시에 이 사제들은 결혼 못하니까 어, 돌아가시면 그건 다시 어디로 가는 거야? 왕한테 가는 거야. 그러니까 사실 이게 약간 저런 문제도 있긴 하는데 어, 더불어서 정치적인 왕권 강화를 위한 그런 모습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플러스 알파로 그의 딸, 헨리 팔 세의 딸, 잘 아시는 엘리자베스 일 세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 또 뭘 반포하느냐? 통일령.
통일령을 반포해요. 이건 또 뭐야? 자, 영국 교회의 대장은 헨리 팔 세. 자, 영국 안에서 교회를 통일해라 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결국에는 두 개를 합쳐서 뭐가 나오는 거야? 영국 국교회를, 국교회를 공고화시키는 그러한 모습을 만들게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 있는 이 내용들은 굉장히 신학적으로 접근을 했습니다. 마틴 루터라든가 장칼뱅 같은 경우는. 그러나 헨리 팔 세, 나중에 엘리자베스 일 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정치적인 모습으로 종교개혁에 나타나게 된다 정도까지 기억하시면 돼요. 수장령, 통일령 요렇게 선지로 잘 나오니까 기억을 해두셔라. 자, 요렇게까지가 이제 종교개혁의 간단한 내용들이었어요. 어떻게 이제 뒤바뀌게 되었는가, 신교들이 나타나게 되었는가. 그랬을 때, 자, 요 상황 속에서 그러면은 누구는 카톨릭은 놀고 있니? 안 놀고 있어. 지금 업장 뺏기게 생겼는데, 어? 내 사, 사업장이 뺏기게 생겼는데 가만히 있겠냐고. 카톨릭의 대응, 음, 어떻게 대응을 했는가? 우선 첫 번째로, 어, 첫 번째로, 어, 성인으로 추, 추앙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 로욜라. 어, 로욜라가 뭘 만들게 되느냐? 바로 예수회를 조직을 해요. 예수회. 이 친구들은 약간 좀 무서운 친구들이야. 약간 카톨릭 자경대? <laughs> 약간 좀 센 애들인데, 자경대라고 하기, 할 수도 있고, 약간 어쨌든 카톨릭 단체야. 음. 얘네가 하는 일이 뭐냐면은 이제 신교도로, 신교도들이라든가 막 이러한 친구들 이제 막 쑤시고 약간, 그리고 이제 선교 활동하고 전파하고 카톨릭의 세력을 어, 공고화시키기도 하고 또 이제 확장시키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굉장히 활동 많이 해요. 나중에 청나라, 중국으로 가기도 하고, 음, 그러한 모습들을 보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논리적으로 이제 공고화를 시켜야 돼. 그래서 무슨 회? 트리엔트, 트리엔트, 어, 공의회를 소집을 합니다. 어, 천육백 몇 년이죠? 아, 천육백 년이 아니지. 천오백사십, 아, 천오백사십오 년에서, 음, 자, 요렇게 천오백사십삼 년에서 어, 육십삼 년까지. 이건 뭐냐면은 신교도 애들이 지금 랩디스를 했잖아. 야, 니네 뭐 그렇게 어, 뭐 싸움을 잘해? 싸움을 잘하는 건 아니지. 어, 니네 그렇게 어, 신성해? 교황이 왜 신성해? 야, 오케이, 우리가 맞디스 해주마. 이러면서 신교도들에 대항해서 카톨릭 교리를 재확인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살필 수가 있다. 교리를 재확인하고, 어, 로마 카톨릭의 그러한 권위를 공고히 시키는 그러한 역할을 했다라는 거. 자, 플러스 알파로 또 뭐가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어, 종교재판소.
종교 재판소. 그래, 우리가 조금 썩긴 했지. 우리도 정신 좀 차려야지. 하지만 너흰 용서하지 못해. 누구들? 이단이라든가 유럽 곳곳에서 막 나오고 있는 신교도 친구들을 억압하기 위한 종교재판을 열어가지고 죽이는, 혹은 어, 저, 이제 시시비비를 밝히는 그러한 종교재판소를 열어가지고 카톨릭을 공고화하려는 노력들도 하였다라는 것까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종교개혁, 그래서 이제 구십오 개조 반박문, 예정설, 사실은 이제 또 수장령, 이러한 내용들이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종교개혁 이후에 그 갈등이 급격화됐어. 되게 고조됐어. 그래서 전쟁이 일어납니다. 종교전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종교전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번 정도가 되겠죠? 사 번. 빨간색으로 쓸까요? 어, 아니야. 흰색으로 써야지. 사 번 종교전쟁. 음. 자, 종교전쟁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꽤 오래 일어납니다. 십칠 세기까지도 이렇게 일어나요. 어, 십칠 세기까지. 그랬을 때 어떠한 내용을 이제 종교전쟁이라고 하는가, 요 개념부터 여러분들이 좀 살펴봐야 돼. 첫 번째로 어, 개념, 아, 좀 이상하게 됐다. 개념. 자, 요렇게 개념. 자, 누가 누가 싸우는 거냐? 우선 선수 입장부터 하자면은 처음에 이제 신교가 나오게 되겠지? 신교. 이들을 또 다른 얘기로 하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프로테스탄트라고 얘기를 해. 프로테스탄트. 우리 영어 단어에서 protest, 어, 저항하다라는 의미가 있거든? Resist도 이제 저항하다는 건데 protest도 이제 저항을 하다는 거야. 그래서 어, 저항하는 사람들 신교 얘기를 해. 근데 누구한테 저항하는 거겠어? 당연히 새로울 신자에 옛 구자 써가지고 반대되는 개념 구교한테 저 <laughs> 왜 이렇게 글씨가 이상하냐? 너무 미끄러워요 이거. 자, 구교, 음, 구교, 어. 카톨릭한테 이제 저항을 하는 친구들을 아, 이제 신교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랬을 때 종교전쟁은 얘네들끼리 싸우는 거야. 음. 자, 신교들 그러면 어떠한 친구들이 있었는가? 각 국가별로도 이제 불러지는 게 달라요. 물론 다양한 종파들이 있었지만 또 교리상으로 또 신교 내에서도 갈라지긴 하는데 일단은 조금 음, 한꺼번에 불렀을 때 어떻게 부르느냐? 우선 네덜란드 같은 경우, 네덜란드 같은 경우 신교도들을 우리는 고이센이라고 부릅니다. 고이센. 그리고 그 아래에 있었던 프랑스 같은 경우는 뭐라고? 프랑스 여기 같은 경우는 위그노라고 부릅니다. 위그노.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좀 더 알자면은 영국에서 스코틀랜드로 간 스코틀랜드, 틀랜드 안 쓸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장로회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장로회 어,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교육과정 내에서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 어. 그래서 종교전쟁을 할 때 일단 신교도들이 어떠한 친구들이 있었는가, 또 종교전쟁이라는 게 어떠한 개념인가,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전쟁을 했는가? 전쟁 양상을 한번 살펴볼게. 전쟁 양상. 전쟁. 우선 첫 번째로 요렇게 쭉 가. 어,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고이센 전쟁이라고 얘기를 해요. 고이센 전쟁. 고이센 전쟁. 근데 실제로, 어? 실제로 이건 존, 종교 전쟁이라기보다는 약간 독립전쟁 개념입니다. 네덜란드는 이제 신교를 믿었고, 당시 네덜란드를 점령하고 있었던 국가가 어디였냐면은 에스파냐야. 에스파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카톨릭의 수호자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종교전쟁이기도 하면서 독립전쟁 성격을 갖기도 했다. 전쟁. 자, 요렇게 해서 결국에 승리는 누가? 고이센. 그래서 네덜란드가 독립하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했다. 프랑스 같은 경우는 똑같이 위그노 전쟁이 있었습니다. 위그노. 그랬을 때 위그노 전쟁이 있었는데 당시에 프랑스 왕이 아 됐어, 그만 싸워, 프랑스는 더 이상 내란으로 힘들지 않고 싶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야, 칙령을 반포해. 이게 뭐다? 낭트 칙령이야. 낭트 칙령. 이 낭트 칙령 같은 경우는 뭘 의미를 하느냐? 위교도, 아, <laughs> 위교, 위그노랑 신교랑 같이 붙었어. 위그노들의 신앙의 자유를 허용한다 라는 거야, 일부분적으로. 그래서 이제 뭐 요거는 이제 연도하면은 천오백구십팔 년 정도가 되겠지. 어, 요렇게 해서 이제 프랑스에서는 나름대로 신교도들의 그러한 종교적인 허용이 이루어졌다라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제일 전, 중요한 전쟁이 있습니다. 요걸로 인해서 유럽에서는, 유럽에서는 종교적인 싸움이 끝나게 돼. 아, 유럽에서는 특히 이제 이 기독교 안에서는 바로 뭡니까? 삼십 년 전쟁이야. 삼십 년 전쟁. 아, 물론 이렇게 가는 거 아닙니다. <laughs> 이거 어디서 일어나냐면은 독일에서 일어나. 아, 독일에서.
독일에서 이제 일어나는 건데, 이 독일 내에서 이 종교 전쟁이 이렇게 조그만 지역에서 일어나. 이게 갑자기 대영주들끼리 싸우게 되고 유럽 각 국가들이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웃긴 거는 프랑스 같은 경우는 카톨릭 국가인데 당시 오스트리아랑 약간 맞짱 뜨는 관계였거든요. 그래서 신교도 편에 들어. 되게 약간 전쟁 양상이 잡탕이야. 어. 어쨌든 이걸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당시에 당시에 어, 천육백십팔 년에서 어, 삼십 년이니까 천육백사십팔 년 당시 유럽에서 이 전쟁으로 인해서 종교적인 그러한 어, 자유를 얻게 됐다라는 거지. 누구들이? 신교도 친구들이. 이 조약을 뭐라고 얘기하냐? 우리 베스트 음, 팔렌 조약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신교도들에게 종교적인 억압을 하지 않겠다라고 이제 땅 찍게 되는 거지. 요게 이제 결국에는 어, 그러한 종교전쟁의 막바지, 마지막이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시 사람들 많이 죽어요. 특히 독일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피해를 입어요. 어, 남자들도 많이 죽고요. 음. 자, 어쨌든 요렇게까지 종교개혁에 대해서 어, 배경, 그리고 어, 전개 과정, 그리고 마지막에 종교전쟁까지 살펴봤습니다. 어, 오늘 내용들 꼭 구분해 주시고요. 시험 문제에서 잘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수업 시간 때 뵙도록 할게요. 안녕!